지금 물이 차 있잖아요. 내려가지 못하고. 기름이 너무 많아요.
이게 지금 기름인 거예요?
예, 기름이죠.
기름은 저 색깔로 나오는 거예요? 그거,
빨갛고 노랗고 이렇게 나오고 떠다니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이물질들, 기름일 수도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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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설거지 하시거나 그런 거 했을 때 들어가는 음식물 때 나오는 그 찌꺼기들.
지금 이게 물이 차 있다는 게 막혔기 때문에 지금 물이 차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 이후의 구간이 막혀가지고 물이 내려가지를 못하니까 여기에서 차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물질들도 떠다니는 거죠.
예, 예. 네네.
전체가 다 꽉 막히지는 않아요. 일부 막힌 곳에서 이제 어느 정도 물은 흐르다가 그렇죠. 물을 쓰게 되면 이제 떠내려가는 것들이 거기서 탁 걸려가지고 막히게 되는 거죠. 우선은 다 털고 밑에서 천장 작업을 해서 작업을 다 하고 나서 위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물이 빠졌고 관이 얼마나 깨끗하고 어떻게 배관에서 물이 나가는 건지 그것까지 다 설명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나가는 쪽까지 고압 호스를 놔야 되는데 여기선 작업이 안 돼요. 왜냐면 물이 역류를 하기 때문에 밑에 층 가서 도와드릴 거예요.
아, 난 여사님이 딱 퇴근 6시 하시는 줄 알았어.
지금 관을 찾기 위해서 육안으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샤프트를 넣어가지고 소리로 인해서 배관을 찾으려고 하는 작업 중입니다.
그럼 아래층에서는 소리를 듣고 배관을 잡는 게
그렇죠. 그래서 그 배관이 어느 쪽으로 나갔는가, 어디에서 꽂혔는가를 확인을 하고 이제 작업을 하려고 과정 중입니다.
아, 엄청 아까 냄새 나던데.
지금 다 불 쑤셔놔가지고 더 날 거야 아마 냄새가.
예. 뭐 세제 같은 걸 들어 부어가지고 그래도 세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 생각이. 예, 예.
깨끗해진다고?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지 않을까 제 생각은. 예, 예.
밑에서 고압 호스를 넣어가지고 고압 작업을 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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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예, 예, 예.
이걸로만 작업해도 깨끗해지긴 하지만 다시 도와드릴 거예요.
거기가. 예, 예, 예. 아니, 저 궁금해가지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형님 샤프트 들어갈게요. 어때요?
들어간 데까지 한번 밀어봐.
들어가는 데까지요?
어.
10 한 2, 3m 들어갔어요.
1m 정도 앞에까지 왔거든.
그 앞에까지 왔다고요?
어.
다 들어갔어요. 다. 소리 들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확인됐어.
예.
조명도 있잖아요. 그 조명도가 이제 싱크대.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 가운데 이렇게 칸막이가 있습니다. 물은 항상 요만큼 차 있고요. 그래서 냄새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형태예요. 상수 그러니까 샤워하고 뭐 그런 거 할 때는 기름이 별로 없으니까 여기에 걸리는 게 별로 없어요. 하수로 쓸 때, 싱크로 쓸 때에는 여기에 찌꺼기들이 많이 쌓이겠죠. 예, 여기서부터 지금 안에 들어가 가지고 타공을 해서 이쪽으로 쏠 거예요. 물 쏟아질 것 같다고? 터졌다. 터졌어요. 터졌어, 터졌어. 배관 안에 아까 물 가득 찼었는데 다 빠졌어요 지금.
네. 빠졌어요?
배관 안에 아까 물 가득 찼었는데 다 빠졌어요 지금.
네. 빠졌어요?
배관 안에 아까 물 가득 찼었는데 다 빠졌어요 지금.
네. 빠졌어요?
배관 안에 아까 물 가득 찼었는데 다 빠졌어요 지금.
네. 빠졌어요?
지금 밑에서 슬러지가 꽉 찬 상태에서 물이 차있던 배관이었고요. 지금 내시경을 보는 과정에 저쪽 여자 화장실 세면대 배관하고 싱크 배관하고 중간에 합쳐지는 구간을 막 지났습니다. 막 지나고 나서 이제 물 흐름을 체크하기 위해서 물을 흘리면서 따라 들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1층에서는 고압 작업을 해가지고 거꾸로 입수구 있는 곳까지 고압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관은 깨끗하게 청소가 됐고요. 또 떨어지고 꺾이고 여기서 또 꺾이고 여기서 또 꺾이고 왜 이렇게 많이 꺾여 배관이? 오늘 여기 성동구 라이브 쇼핑몰 싱크대에서 역류가 되고 물이 잘 안 내려간다고 그래가지고 올 초 4월 17일 날 제가 방문을 드렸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슬러지가 가득 찼고 한 5에서 6m 구간에서 엘보 구간이 있는데 거기서 막혀가지고 일부 통수를 시켰었어요. 그리고 나서 메인 배관 청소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 다시 한번 작업을 하고 상의를 해서 공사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물이 또 잘 안 내려가니 요번에는 고압 작업을 하자라고 하고 다시 여기를 방문 드렸고요. 2층 스튜디오 옆 싱크대 배관에서 내시경을 넣어 보니 기름이 가득 차 있고 물은 흐르지 않는 상태였고요. 사다리를 타고 천장 작업을 시작을 했을 때 배관 자체에 물이 가득 차가지고 보양 작업을 한 상태에서 이제 고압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시작을 했는데 알고 보니 하수 배관은 하수 배관인데 메인 배관 중간에 P-trap이 있는 구조, 그러니까 욕실 바닥 구조의 배관으로 뽑아놓은 곳에다가 싱크대를 설치를 해서 사용을 했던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다시 그곳에서 마감을 하고 그 P-trap 있는 구간에서 오픈을 한 상태에서 고압 작업을 하고 통수를 시킨 그런 현장입니다.